광주에프씨가 내년 시즌부터는 일부 리그에서 뛰게 됐습니다. 내년부터는 전용구장에서 경기가 열리기 때문에 축구 팬들의 관심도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는데요. 하지만 운영비 부담은 여전한 숙제입니다. 우종훈 기자입니다.
열아홉 골로 이 부 리그 득점 선두인 브라질 특급 펠리페 선수는 시즌 초반부터 광주에프씨의 돌풍을 이끌었습니다. 윌리안 선수와 합작한 골이 스물일곱 골로 광주에프씨 전체 득점의 절반이었습니다. 두 용병이 주도한 화끈한 공격력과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광주에프씨는 두 시즌 만에 일 부 리그에 복귀하게 됐습니다.
팀을 위해서 한 발자국씩 더 뛰자 희생을 많이 강요, 강조를 했고요. 선수들이 그런 거를 좀 잘 이해해주고 좀 팀을 위해서 한 발자국씩 더 많이 뛰고 도와주는 게 아마 좋은 성적으로 이어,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
역대급 성적으로 일 부 리그에 승격했지만 내년 시즌에 대해서는 기대와 우려가 교차합니다. 새로운 전용구장과 클럽하우스가 만들어지면서 올해 대구에프씨의 경우처럼 흥행과 성적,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은 열렸습니다.
그 광주에프씨 전용 구장이 십이월 말이면 준공이 됩니다. 아무래도 이제 시민들께서는 보다 박진감 있는 경기를 즐기실 수가 있고.
하지만 선수 보강이나 팬 서비스 등에 충분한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승격 이 년 만에 강등 위기를 맞은 경남에프씨처럼 언제든 다시 추락할 수 있습니다. 내년이면 창단 십 년을 맞는 광주에프씨. 선수를 팔아 근근히 구단을 운영하는 이전의 방식에서 벗어나려면 안정적인 예산 지원이나 스폰서 유치를 통해 지속 가능성을 갖추는 일이 궁극적으로 필요합니다. MBC뉴스 우종훈입니다.